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극적인 맛 시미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온몸에서 섹시한 기운이 콸콸콸 나오는 배우 니아나 아민의 영상입니다. 스토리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심한 폭풍으로 인해 집으로 귀가하던 여배우가 홀딱 젖은 상태로 회사로 돌아오게 되는데, 먼저 회사에 도착해 있던 남자 상사에 의해 밤새도록 공격받는다는 재밌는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작품의 스토리도 워낙 인기가 있었던 내용이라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 배우들이 촬영을 했는데요. 과연 니아나 아민은 어떻게 소화를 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회사 사무실을 배경으로 오피스룩을 차려입고 도도한 표정을 하고 있는 오늘의 여배우가 나오네요. 그리고 영상은 바로 저녁 9시로 넘어가게 되는데, 집으로 귀가하던 여배우가 심한 태풍으로 인해 집에 가는 걸 포기하고 홀딱 젖은 상태로 회사로 돌아오게 됩니다. 빠른 전개 개꿀! 그런데 이 회사에는 마찬가지로 태풍이 심해지자 집에 가는 걸 포기한 중년 상사가 있었는데요. 이 아저씨는 술을 마시면서 시간을 때우다가 비에 홀딱 젖은 여배우가 돌아온 걸 보더니 입맛을 다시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 남자는 셔츠가 비에 젖었기 때문에 더욱 섹시해진 여배우를 보며 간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 자식이 날 노리고 있구만. 남자의 의도를 눈치챈 것인지 여배우는 뭔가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갑자기 정전이 발생하게 되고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어둠 사이로 강하게 들어오는 남자의 끈적한 공격에 결국 무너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둡게 연출되는 장면이라 사진으로 보여드리기에는 좋지 않은 파트이지만 항상 좀 도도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남자 배우를 상대해왔던 니아나 아민이 거부를 하는 모습을 보이며 억지로 공격을 받는 모습도 나쁘지 않게 느껴지네요. 그렇게 여배우는 사무실 바닥에 눕혀진 채로 남자의 푹푹 공격을 받게 되고 진한 올챙이가 얼굴에 뿌려지며 한 파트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몸을 씻기 위해서 샤워를 하게 되는데, 남자는 옷을 다 벗었지만 여배우는 셔츠를 입은 상태로 몸을 씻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하늘하늘한 셔츠가 물에 젖어 달라붙기에 참 섹시한 모습입니다. 거기에 이제는 여배우도 체념한 것인지 같이 샤워를 하는 중간에 상대 남자 배우의 무기를 아주 정성스럽게 잡더니 입으로 열심히 청소하네요. 참 자극적인 장면입니다. 그렇게 이 두 사람은 태풍이 끝나고 아침이 될 때까지 함께 사무실에 있게 되는데, 이젠 확실히 이 남자와 정이 든 것인지 남자가 자신을 살살 건드리며 뭔가 신호를 주게 되면 그래, 떡이나 칠까? 라고 생각한 것인지 거부하는 느낌 없이 적극적으로 합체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건 오피스 컨셉이야 라는 것을 강조하는 건지 한판하는 도중에도 옷을 다 벗어 던지지 않고 하얀색 셔츠와 검은색 치마를 반쯤 걸친 상태로 합체하는 모습인데, 여배우의 길쭉하면서도 육감적인 몸매와 잘 어울려 보는 맛이 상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 두 사람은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올챙이를 몇 번 더 뽑아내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다른 여배우들도 참 많이 찍는 스토리지만 니아나 아민의 버전도 색다른 맛이 있기에 재미있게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팀오피 채널의 시미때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